네, 반갑습니다. 헬릭스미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오천칠백오십 원이고요. 일 점 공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확실한 자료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헬릭스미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 제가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얘네들이 호재 나오기 전에 흔들 거고요. 물량 확보하기 위해서 정신없게 차트 뒤집을 거예요. 거기에 안 당하려면 확실한 자료 보셔야 되고요. 이 확실한 자료 검증부터 제가 일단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노을 영상입니다.
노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십오일 영상 엊그저께죠? 말씀드리고 이날 말씀드리고 다음날 상한가, 그리고 오늘도 상한가 묶어놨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죠?
네, 반갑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자, 구월 십일 영상 상한가 아직 안 갔어요. 자, 다음날부터 요날 말씀드리고 다음날부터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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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오연상 갑니다. 이런 자료 받아서 하시면은 주식이 재밌어질 거예요. 무료로 그냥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세요. 지금 한시도 시간이 아깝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헬릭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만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 최대한 싸게 최대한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최, 최대한 많이 사시다 보면은 첫 번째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기다리세요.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헬릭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보시면은 엔젠시스 중국 허가 기대에 헬릭스미스 주가가 상승한다. 자, 요거 지금 하지허혈증 여기에 지금 선택과 집중할 거라고 발표를 했고, 헬릭스미스가 지금 사억까지 매각을 생각을 하면서 이천억 원의 총알을 말, 마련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요러면은 후반부에 어떻게 되겠어요? 갈 수밖에 없죠. 돈이 있으면은 망하기가 더 어려워요. 근데 그 돈이 이천억입니다. 무슨 말 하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타는, 파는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헬릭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산 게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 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삼 연상 사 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 올라간 거 나서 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구만 원에 사가지고 사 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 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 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렸죠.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 일절 마시고요. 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 이 자본주의예요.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검색식까지 사용을 해요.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봤어요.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 방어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 연락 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